안녕하세요. 호주 부동산TV 모니카입니다. 브리즈번 투어 영상 두 번째 시간인데요. 오늘 여기는 첨사이드의 피나클 레지던스라는 아파트 공사 현장 앞에 와 있습니다. 이 아파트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여기는 첨사이드라는 지역은 교민분들이 많이 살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고요. 네, 브리즈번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저와 함께 가보실게요. 네, 저는 지금 9번지 플레이필드 스트리트 첨사이드 브리즈번에 와 있는데요. 지금 피나클이라는 아파트가 공사 중이거든요. 여기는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은 지역인 것 같아요. 이미 교민분들이나 투자자분들은 아시는 지역일 텐데 웨스트필드 쇼핑센터가 바로 옆에 있고요. 굉장히 역세권이고 그래서 이곳에 투자를 꿈꾸시는 분들이나 직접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모형 보시면서 설명해 드릴게요. 네, 지금 여기 아파트 모형에 와 있는데요. 이 아파트는 피나클이라는 프로젝트고요. 웨스트필드 쇼핑센터 바로 옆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8층짜리예요. 8층짜리인데 3bed가 이제 위쪽으로 들어가 있고요. 1bed, 2bed가 이제 밑에 쪽에 있어요. 그리고 주차장이 지하로 2층이 있고 ground floor에는 retail이 들어갈 건데 지금 그 one bed랑 3bed는 다 팔린 상태입니다. 그래서 브리즈번은 아시다시피 물건이 나오면 거의 다 런칭하는 순간 많이 팔려요. 지금 브리즈번이 굉장히 핫하잖아요. 올림픽도 있고 해서 그래서 지금 요것도 남아있는 것도 곧 팔릴 예정이니까 빨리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고요. Two bed는 지금 이 바깥쪽으로 이제 베란다가 이렇게 있는 그 코너 쪽에 이제 two bed가 자리 잡고 있고요. 여기는 two bed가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. 그래서 two bed 같은 경우는 지금 100 square meter 정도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주차장이 다 딸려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3bed, 1bed는 다 나갔으니까 이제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. 여기에 이제 gym하고 수영장 같은 게 들어갈 건데 여기는 그라운드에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보시면 solar panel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residence하고는 상관없이 이제 common area나 이 회사에서 알아서 이제 사용하시려고 solar panel이 있는 거고요. 가격도 좋고 투자 수익으로도 좋고 위치상 여기는 투자해 놓으면 굉장히 오를 구조도 되고요. 이 첨사이드라는 지역은 브리즈번에서도 굉장히 교민분들이 선호하는 지역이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제가 이제 자세한 자재 같은 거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. 네, 지금 PINNACLE Residence 자재 샘플 보드 앞에 지금 와 있는데요. 지금 3 bed 아니라 이거는 1 bed, 2 bed 보드인데 3 bed는 이미 다 팔렸고 저희 지금 2 bed 남았으니까 지금 여기가 이제 light theme이고 dark theme인데 나머지 뭐 부엌 타일이나 뭐 카펫이나 timber나 이거는 색깔은 다 똑같은 것 같고요. 지금 이렇게 light 색상을 선택을 하면 이 색상이 이런 선반이나 이런 데 지금 컬러가 이 색깔로 들어가는 거고요. dark를 선택하면 이 색상이 이제 서랍장이나 이런 데 이 색깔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light하고 dark하고 이런 느낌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계약서 하실 때. 그래서 대부분 이제 뭐 직접 사실 분들은 이제 밝은 색으로 하시고 어두운 색은 이제 렌트 놓으시거나 이러면 분들은 이제 어두운 색으로 하시더라고요. 네, 여기는 지금 부엌 샘플입니다. 부엌을 간단하게 이제 디스플레이를 해놨어요. 뭐 방이나 욕실 이런 거 따로 없고요. 이렇게 부엌만 지금 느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스 스토브 4구간짜리 있고 오븐 있고 그 다음에 요 색상으로 지금 디스플레이 benchtop 색깔도 요 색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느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two bedroom 보셨고요. 지금 저희가 이제 브리즈번 매물 두 개 소개시켜 드렸어요. 하나는 타운하우스였고 지금 요거는 아파트였습니다. 그래서 요 두 매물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. 완공은 이제 2023년, 2024년 이렇게 있지만 브리즈번 매물은 아시다시피 굉장히 빨리 빠지거든요. 그래서 밑에 연락처 나가죠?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. 다음에도 시드니나 퍼스나 골코나 좋은 매물 있으면 제가 다 가서 보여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